하나 축축 털고. 안녕하세요. 말 많은 지니쌤입니다. 오늘은 다리의 순환이나 하지가 잘 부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상체 폼롤러에 이은 하체 폼롤러 시간이에요. 상지가 불편하신 분들은 상체 폼롤러도 함께 매일매일 같이 한번 진행해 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대퇴사두근을 같이 풀어볼 거예요. 그래서 플랭크를 하듯이 허벅지 위에다가 폼롤러를 놓고 엎드려 줍니다. 엎드렸을 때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복부를 들어서 준비를 하시고요. 골반에서부터 무릎까지 왔다 갔다 진행을 해주시는 거예요. 폼롤러는 생각보다 통증이 많기 때문에 절대 숨을 참지 않고 폼롤러를 밀어낼 때 깊게 내쉬면서 진행을 합니다. 다섯 개만 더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복부 계속 드러낼게요. 셋, 넷, 다섯. 우리 이번에는 서해인대부 쪽, 팬티라인 있는 쪽을 한쪽 한쪽 풀어보실 건데, 자, 한쪽을 대신 다음 다른 한쪽 다리 구부려줍니다. 자, 그 상태로 팬티라인 쪽만 살짝 살짝 움직이시는데, 아마 고관절이 불편하시거나 다리가 순환이 잘 안 되시는 분들, 많이 앉아 계신 분들은 이쪽이 많이 아프실 거예요. 넷, 다섯, 여섯, 호흡하시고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도 진행해 볼게요. 왼쪽 다리 펴고 오른쪽 다리 접어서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호흡하시고요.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천천히 돌아옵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종아리를 좀 풀어볼 거예요. 종아리랑 허벅지 사이에다가 폼롤러를 최대한 깊숙이 넣어주시고 천천히 앉아봅니다. 생각보다 많이 아프실 수도 있는데요. 나의 몸무게를 힘을 다 풀어서 편하게 앉을 수 있는 상태가 되어야 건강한 종아리거든요. 많이 아프신 분들은 숨을 절대 참지 마시고 매일매일 꼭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십 초 같이 있어 볼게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몸을 왔다 갔다 움직이시면서 천천히 더 풀어볼게요. 호흡 계속 내쉴게요. 우리 이번에는 폼롤러를 앞쪽으로 갖고 와서 정강이 근육도 같이 풀어볼 거예요. 정강이 쪽이 생각보다 요즘 알이 배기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요즘에는 엉덩이 쪽으로 서지 않고 자꾸 앞쪽 허벅지 중심으로 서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앞쪽 허벅지에서부터 정강이 앞까지 많이 뭉치는 걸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도 우리 항상 호흡과 함께 폼롤러로 빼지 않고 같이 한번 진행해 볼게요. 세 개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이번에는 허벅지 옆쪽에 있는 대퇴근막장근을 함께 풀어보실 거고요. 이 근육은 무릎에 영향을 주는 근육이기 때문에 무릎이 아프시다면 꼭 풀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골반 옆에서부터 무릎 밑에까지를 천천히 문질러 주시는데 이 부분도 생각보다 많이 아파하세요. 아프시다고 해서 어깨에 과도하게 힘을 주시거나 복부 힘을 풀어서 옆구리를 이렇게 내려서 어깨에 무리 가게 하시거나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호흡을 하시면서 진행을 해볼게요. 다섯 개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리 이번에는 이 상태에서 허벅지를 앞쪽으로 살짝 돌려서 사선을 대어줍니다. 사선이 닿은 상태에서도 한 번씩 더 밀어줄 거예요. 하나, 둘, 많이 아프실 수 있어요. 셋, 넷, 다섯, 호흡 잊지 마시고요. 여섯, 어깨 힘 풀 거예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일 아픈 데서 한번 멈춰볼게요. 오, 사, 삼, 이, 일. 좋아요. 반대도 한번 진행해 볼게요. 하실 때 점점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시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밑에서 공간 보고 시작하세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상태에서 몸통을 오 도만 앞쪽으로 기울여 봅니다. 하나, 둘. 저는 오른쪽이 더 아픈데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몸의 정렬이 완벽하게 맞지 않기 때문에 더 아프신 쪽을 한 번씩 더 진행해 주시길 추천드릴게요. 다섯 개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어납니다. 이렇게 다리를 다 풀어주셨다면은 이제 골반 쪽도 한번 풀어보실 건데, 폼롤러 위에 의자처럼 앉으셔서 살짝 뒤쪽을 대시는 거예요. 그래서 몸을 오른쪽으로 비트셔서 오른쪽 엉덩이 위쪽을 문질러 주시면 이것도 아주 시원해요. 엉덩이 쪽 근육이 항상 뭉쳐있기 때문에 이쪽 근육도 함께 풀어줍니다. 이쪽 근육들이 많이 뭉치면 이상근부터 시작해서 골반의 근육들이 다 굳기 때문에 좌골신경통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증상은 허리 디스크와도 비슷하기 때문에 항상 골반 근육을 잘 풀어주시고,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반대도 같이 할게요. 그 다음에 이 폼롤러를 하신 다음 저희 유튜브 하체 스트레칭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이어서 진행하시면 너무너무 좋은 하체 시퀀스가 되기 때문에 다리가 많이 붓거나 불편하신 분들은 꼭 이어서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둘, 한 개만 더 할게요. 하나, 천천히 내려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몸을 자꾸 이렇게 푸는 게 목소리와 무슨 연관이 있을까 고민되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조율이 되지 않은 악기가 소리가 안 나는 것처럼 우리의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바른 몸, 올바른 정렬을 맞추셔서 이제 내면의 소리까지 함께 정렬을 맞추어 소리를 내는 그런 관련된 영상을 또 가지고 돌아올게요. 오늘도 고생하셨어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